최근 하이브 코인이 바닥에서 강한 수급을 동반하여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모든 알트코인들 또한 overshooting을 통한 급등 급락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시점입니다. 현재 알트코인 순환 펌핑장으로 스트라티스 하이브가 팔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다음으로 수급이 몰리며 급등할 코인은 저스틴 선이 이끄는 중국의 트론 재단에서 스팀코인을 인수하자 이에 반하는 투자자들을 중심으로 하드포크가 이루어져 새롭게 탄생한 하이브는 다소 특이한 위임 지분증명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 이 방식 내의 투자자들은 대표로 검증자를 선출하고 선출된 검증자들이 블록 추가에 대한 검증을 함으로써 하이브 달러 토큰을 지급받습니다. 기본적으로 탈중앙화 웹 삼 점 영 플랫폼으로서 소셜미디어 운영을 주로 하고 추가적으로 백이십육여 개 이상의 앱 프로젝트를 운영 중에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신속한 처리 속도와 수수료 없는 transaction으로 인해 효율성이 강조되는 블록체인인 만큼 앞으로의 성장도 기대가 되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 유월 이십칠일부터 하이브 코인은 바닥에서 강한 수급을 동반하며 이틀 연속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모든 알트코인들 또한 overshooting을 통한 급등, 급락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시점입니다. 하이브는 이틀 동안 약 칠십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며 현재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가운데 가격 상승을 이끌어낸 호재는 딱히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업비트 순환 펌핑장 속에서 세력의 펌핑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 판단이 됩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폭등하는 코인의 무지성으로 들어갔다가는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장입니다. 최근 급등하는 하이브, 스트라티스 코인의 정보뿐만 아니라 거시경제, 최근 이슈 등 발빠르게 정보를 수집하여 회원님들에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하단 링크를 통해 신청하시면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많은 신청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하이브 코인은 기술적인 면에서 상당히 이점이 있는 프로젝트인 건 사실입니다. 복잡한 설정이 필요 없이도 쉽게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는 genesis mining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현 시점에서 과하게 밀집된 시장의 다양한 알트코인들의 마이닝을 지원해줘 사용자는 빠르게 비티씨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즉, 전세계 최초로 대규모 멀티 알고리즘 클라우드 마이닝 서비스를 지원해준다는 점입니다. 웹 삼 점 영 분야의 선두주자로 치고 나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긍정적인 전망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또한 전체 거래량의 약 팔십 퍼센트가 업비트에서 감당하고 있는 김치코인이며, 김치코인 중 웹 삼 점 영 관련 코인이 얼마 없기에 업비트 세력을 통해 크게 상승할 여력이 있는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하이브 코인의 발행량이 무한이기 때문에 안정성에 대한 부분에서는 충분히 고려하고 투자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알트코인 순환 펌핑장으로 스트라티스 하이브가 팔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스트라티스 하이브 코인 이후 수급이 몰리며 급등할 코인을 포착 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